천구백칠십이 년생 쥐띠 선생님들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칠십이 년생 쥐띠 선생님들의 양력 십일월 운세에 대해 알아볼게요. 양력 날짜를 기준으로 본 운세랍니다. 십일월도 행운 가득한 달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달아주세요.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을해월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의 흐름이 매우 유리한 시기입니다. 전체적인 기운이 우호적으로 작용하여 원활하게 진행되는 달이군요. 원만한 흐름 덕분에 무리한 욕심으로 운을 낭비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어디서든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을 만날 기회가 있습니다. 자신의 역량이 강화되어 자부심이 생기고 의욕이 넘치는 시기입니다. 만약 좋지 않은 일이 생기더라도 자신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어 오히려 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확신이 필요하며 두려움보다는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은 운을 활용하기에 충분히 가치 있는 시기입니다. 주변과의 인간관계나 상호 교류가 원만하여 자신의 입지가 더욱 강화되는 시기입니다. 인정을 받고 칭찬을 많이 받게 되며 다른 사람에게 좋은 조언을 하거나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일이 발생할 것입니다. 인연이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이성의 마음을 가진 사람과의 만남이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매력이 잘 발산되어 어디를 가든 인기가 많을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맺는다면 좋은 관계로 발전할 것이니 만남을 주저하지 마세요. 재물 운용 감각이 매우 발달한 시기입니다. 언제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판단이 비교적 명확하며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은 평소보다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으니 기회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일적인 면이나 개인적인 활동 영역에서는 성과가 매우 좋은 달입니다. 업무적으로 영역을 넓혀야 하는 시기이며 새로운 사람을 많이 만나고 활동성이 높은 달입니다. 좋은 인연이 들어와 나를 돕는 기운이 있습니다. 기다리던 소식이 있다면 좋은 소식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나를 찾는 사람이 많아지고 웃을 수 있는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질 것입니다. 시험이나 승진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기대해도 좋은 시기입니다. 지위가 좋아지고 중요한 책임을 맡게 되며 여러모로 주변에서 나를 필요로 하는 시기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에는 부족함이 없으며 세부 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수익에 대한 감각과 판단이 매우 현실적인 시기입니다. 재테크나 일반적인 재정을 운용하시는 분들은 수익이 많이 발생할 것입니다.
노력한 이상의 성과가 나오므로 무모하게 운에만 의존하지 말고 자신의 직감을 잘 살려 직접 운용할 수 있는 분야에서 수익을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횡재성 일로 좋은 운을 낭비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기회가 많이 주어지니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처음은 어려워도 나중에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니 자신을 믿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과의 만남을 갈망하는 시기입니다. 보고 싶은 사람이 나를 찾는 시기이니 더욱 좋은 달입니다. 헤어진 사람을 다시 만나 사랑을 되살릴 수 있는 시기이며 감정도 좋고 인연도 좋습니다. 연인들은 관계가 더욱 아름다워지고 솔로는 천상의 인연이 다가올 것입니다. 감정을 숨길 필요 없이 자신 있게 표현하세요. 원하는 감정을 이룰 수 있는 달입니다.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신체 리듬이 강해지는 달로 환자라 하더라도 몸이 가벼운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심리적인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되어 소화기 문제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음식으로 인한 체하거나 속쓰림 같은 현상이 줄어들 것입니다. 이번 달은 신경성으로 인한 신체적 부담이 적어 전체적인 기분이 들뜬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보다는 가벼운 실수로 상처를 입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좋은 달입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투자와 관련하여 자신이 주도하고 책임지는 일이 있다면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특히 서류와 관련된 일에 좋은 기운이 작용하니 적극 활용하세요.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오, 육, 이십삼, 이십사 일입니다. 또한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은 오, 구, 십칠, 이십일, 이십구 일입니다. 반대로 매매나 계약 등 중요한 결정을 피해야 하는 날은 사, 십육, 이십팔, 일, 이, 십이, 십구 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달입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육, 십, 이십사, 이십구 일이며 문서 작성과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의 좋은 날은 십육, 십구, 이십팔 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십, 십칠, 십팔, 이십구 일이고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육, 십칠, 십팔, 이십사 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오, 육, 이십삼, 이십사 일입니다. 전체적인 운의 흐름이 좋지 않을 경우 육, 십팔, 이십삼, 이십사 일을 우선 고려해도 무방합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은 오, 구, 십칠, 이십일, 이십구일이며 반드시 피해야 할 날은 사, 십육, 이십팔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할 날은 일, 이, 십이, 십구일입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이니 작은 주의만 기울이면 매우 훌륭한 달이 될 것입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의 오행 소품들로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날은 사, 십육, 이십팔일이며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할 날은 일, 이, 십이, 십구일입니다. 책도 소품이 될 수 있으니 항상 가까이 두고 주말에는 산이나 공원을 자주 방문하세요. 대형 나무 화분을 집에 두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진회색과 검은색이며 숫자는 이와 삼을 참고하세요. 마음가짐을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유튜브 댓글을 보니 자식, 돈, 건강, 인연 등에 대한 걱정이 많습니다. 매일 선생님들을 위해 소원 댓글을 확인하고 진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외롭고 불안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앞날을 완전히 확신할 수 없기에 불안을 느끼는 것이 자연스러우며 이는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미리 준비하기 위한 것입니다. 불안은 누구나 느끼는 감정이며 평생 함께해야 할 감정입니다. 선생님들이 걱정하는 일들은 발생할 확률이 낮으니 잠시 내려두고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세요. 그리고 하늘의 뜻에 맡기세요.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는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기도하세요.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은 이야기를 나누고 칭찬하며 많이 웃으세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세요. 자신을 사랑해야 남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못난 사람으로 보지 말고 나와의 대화를 자주 하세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선생님들은 아름다운 사람이며 참 예쁜 사람입니다. 매일 자신에게 좋은 말을 해주고 장점을 하나씩 찾아 칭찬하세요. 정갈한 밥상을 차려 자신에게 선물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벌써 갑진년 을해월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기운이 시작되었습니다. 동지로 갈수록 밤이 깊어지고 음의 기운이 모아집니다. 내면의 힘을 단단히 기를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짧은 낮 동안 따뜻한 태양의 기운을 충분히 받아 양과 음의 균형을 맞추세요. 해가 떠 있을 때 가벼운 운동을 하러 나가세요. 걷는 동안 에너지가 순환되고 머리가 맑아지며 몸이 가벼워집니다. 새로운 기운이 몸에 들어와 좋은 운과 복을 가져다 줍니다. 몸의 건강이 곧 마음의 건강입니다. 항상 몸과 마음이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모든 일이 잘 될 것입니다.
하늘이 도울 것입니다. 지금까지 칠십이 년생 쥐띠 선생님들의 갑진년 양력 십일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사람들과 많이 웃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행복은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사랑 주고 사랑받는 을해월 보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